안녕하세요. 대학생 투자자 매드입니다. 제가 기존에 이 영상에서 500만원만 있으면 1분 만에 청약 신청하여 5천만원 벌 수도 있는 민간 임대 청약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무주택자에게 추천할 만한 최적의 투자 전략 중 하나를 알려드렸고, 이 영상에서는 LH 미분양 매입주택을 통해 전국의 19세 이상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2천만원의 계약금이 들어가지만 당첨만 되면 전세가와 매매가가 같아 0원으로 주택을 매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전세가와 매매가가 같을 수 있냐고요? 시세보다 5천만 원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추천드린 것이고요. 두 상품 다 무주택자 20대가 도전하기 너무 좋은 상품들이었습니다. 당연히 저도 도전했지만 안타깝게 떨어졌고요. 그런데 제 구독자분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런 정보는 어디서 얻으시나요? 청약 넣고 싶어도 어디서 정보를 얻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청약 정보를 얻는 꿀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뭐니뭐니 해도 가장 좋은 것은 분양권 수업을 듣고 정보를 공유하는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들어가 있는 분양권 오픈 채팅방인데 보이시나요? 1306명. 1306명이 전국의 분양 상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에요. 이곳에서 어떤 분은 본인의 당첨 사례에 대해 이야기해주기도 하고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며 질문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분양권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괜찮은 상품은 없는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것이죠. 내 상황에 맞는 상품이 업로드 되었을 때 제가 더 조사한 이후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저는 분양권 관련된 수업은 한 번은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어릴수록, 무주택자일수록, 자금이 부족할수록 들으셔야 합니다. 다만 강의를 하시는 분은 많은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기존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강의를 들었는지. 두 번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오픈 채팅방이 있는지, 그리고 그 방에 사람은 많은지. 자, 근데 내가 아직 카페 가입하고 수업 들을 여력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무도 모르지만 정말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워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딱 세 가지. 민간 임대 아파트, LH 공가세대 매각, 줍줍. 다시 한번, 민간 임대 아파트, LH 공가세대 매각, 줍줍. 너무 중요하니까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위 세 가지 방법은 무주택자, 20대 저가점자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청약 방법 딱 세 가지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이버에 LH 공가세대 매각을 입력하고 기간란에 일주일 동안 올라온 글만 볼 수 있게 설정을 해놓으면 최근 핫한 돈 되는 분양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천 간석, 부천 우남, 고양 원당 래미안의 경우도 LH에서 임대해주다가 세입자가 분양 전환하지 않아서 나온 곳인데 당첨이 되면 시세 차익이 많은 곳은 1억까지 얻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다만 무주택자의 해당 지역의 거주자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조건이 있어서 부천 우남은 부천 지역 거주자, 인천 간석은 인천 지역 거주자만 지원이 가능했던 상품입니다. 생각보다 이런 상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을 들여서 나에게 맞는지 진짜 돈이 되는지 확인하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민간 임대 아파트를 입력하고 기간을 일주일로 설정해두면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 올려드렸던 1분 만에 500만원으로 5천만원 벌 수도 있는 신아산 모아엘가 2차 정보가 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돈이 되는 정보는 사람들이 비교적 많이 알아보기 때문에 웬만하면 블로그 상단에 자주 노출됩니다. 그리고 기간이 일주일이기 때문에 최근 정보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더불어 위 세 가지 키워드는 특히 20대, 무주택자, 저가점자가 타겟으로 삼아야 하는 청약 전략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적합한 정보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20대인데 무주택자인 누나, 20대인데 1주택자인 저에게 가장 적은 시간을 들여 효율적인 상품을 찾기 위해 정말 부단히 노력해서 만든 방법입니다. 실제 해보시면 돈 되는 정보를 가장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다시 한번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가장 좋은 것은 분양권 수업 듣고 오픈 채팅방에서 정보 얻고 궁금한 점 물어보면서 실수를 줄이고 간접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럴 때는 민간 임대 아파트, 줍줍, LH 공가세대 매각 딱 세 가지 키워드로 일주일 이내 올라온 블로그 글만 보셔도 20대 무주택자, 저가점자에게 필요한 꿀 정보는 얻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 다 하시면 당연히 금상첨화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누르고 진짜 돈 벌어봅시다. 안녕!